안녕하세요, 뉴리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시즌삼 삼 편 시작합니다. 로비에서 친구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곰돌이.
뭐야, 애들 왜 안 들어와? 하드모드 못 깰 것 같으니까 안 오는 거 아니야? 크크크.
크아, 오늘 점심은 곰돌이 구이구나.
피, 피규어? 똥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대머리 친구 어서와. 빨간 모자 어서오고.
이게 머선 일이고.
뭐야, 규어가 왜 여기 있어? 킹받네 달달.
너희를 위해 특별히 도서관에서 마중 나왔다. 특별히 일 번 방에서 죽여주마. 하하하하.
피규어 웃음소리가 뭔가 이상한데?
애들아, 일단 다음 방으로 도망가자.
난 죽게 될 거야. 무서워 유유.
일 번 방에서 죽으면 진짜 놀림거리가 될 거야.
도망가봤자 소용없다.
얼굴 가리지 말고 좀 비켜줄래?
아, 알았어.
화면빨 걱정하는 곰돌이.
아, 아프다. 도, 도망가도 소용없다. 크크크.
도망가기엔 너무 빨라.
피규어가 뭔가 삐걱대는 게 이상하다.
아니, 쟤 뭔가 이상한데. 피가 얼마 없어.
설마 피규어 사칭 아니야?
맞아, 찐 피규어는 머리 엄청 박아도 안 죽었는데.
그렇다. 진짜 아프겠다.
아씨, 키 좀 줄여달라고 제작자 나쁜 놈아.
설마 리얼 사칭인가? 뭔가 허접해 보이긴 해.
나, 난, 나는, 피, 피규어, 다,
당황하셨어요.
다, 당황하지 않는다.
머선 누가 봐도 당황했는데.
킹받네. 진짜 사칭인가봐. 피규어로 어떻게 변함?
괜히 쫄았네, 크크크.
나는 진짜 피규어다. 나를 무시하지 마라. 각성 기술, 통닭구이.
리얼 사 층이었네?
뭐야, 듣보괴물 섀도우였잖아. 크크크.
머선 일이고.
이놈들 각성 섀도우 변신 스킬을 간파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용서하지 마, 제발.
각성 스킬, 그림자 변신.
어둠의 손길.
저, 저 기술은?
진짜 시크 기술을 쓸 수 있다고?
저거 엄청 세잖아. 제프더킬러도 한 방에 죽였다고.
아, 따가워.
크크크 잭사장 어서오고.
잭사장 너의 각성 기술이 이따위였어?
잭사장 좀 창피한데?
잭사장 너는 글리치가 달로 보내버리지 않았나? 초보들한테 붙어서 목숨을 이어가고 싶은 것이냐?
초보들이 날 구해줬다. 은혜는 갚으라고 있는 법. 섀도우 너 따위 잡괴물이 나를 가르치는 것이냐. 죽어라. 각성 제 기술. 스테이크 먹방.
하, 기술 이름 킹받네. 와, 이거 은근히 간지나는데?
스테이크 먹고 싶다.
난 어린이날에 먹었어. 뷔페 가서 크크크.
뷔페? 너무 좋았겠다.
뷔페거든.
다 똑같이 들리는 건 왜일까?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예전엔 내 앞에서 입도 뻥긋 못하던 놈이 많이 컸구나.
잭사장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잭사장 안 도와줘도 됐었는데 괜한 일을 했네 크크크.
응?
무섭다, 잭사장?
아, 아니야 미안해.
이제 다음 방으로 가자 얘들아.
크크크 하드모드 너무 쉬운데.
개꿀 크크크.
육 번 방에 도착한 초보 친구들.
뭐야, 저건 처음 보는 괴물인데.
바람 부는 걸 보니 혹시 입냄새 공격하는 괴물인가?
우린 코가 없어서 안 통할 듯 크크크.
우리 친구들 진짜 코가 없구나.
크크크 여기서 더 이상 못 간다. 난 유뎁스를 벗어날 수 있을까?
쌉가능 뎁스? 미안하다.
이거 시크도 없는데 어떡하지?
내가 십자가 들고 봉인해볼게.
하드모드 애들 십자가 잘 안 통한다던데.
악마의 순간이동.
어, 어디 갔어? 뭔데 이거 개 빠르네. 뭐야, 어디 간 거야? 나 무서워 이제.
너 뭐하냐?
아니, 나도 잡고 싶은데 순간이동하는데.
아니, 저 각성 스킬 사기 아니야?
저, 저기요 뎁스님. 호, 혹시 저를 살려주실.
감히 내 친구들을.
웬일로 의리 있는 모습 습습습습. 저걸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잭사장 다시 소환해야 하나. 상대가 안 되네. 쯧쯧.
Good! 아직 못 보여준 기술이 남았는데. 나와라 데크리치.
앞으로 어디 한번 놀아볼까? 크크크.
스크리치와 한판 싸움이 기대된다. 근데 목소리가 똑같은 것 같기도 하다.
와, 실제로 이러면 어떻게 될까?
유리님, 제가 말한 거 이루어준 거임.
네, 이루어드렸습니다. 헤헤.
실버 버튼 받았나요? 축하합니다.
유리님 영상은 언제나 재밌네요.
잭 사장의 복귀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잭사장 보고 싶었는데.
다음 편도 기대할게요. 언제나 꿀잼 영상 감사합니다.
하드모드는 정말 쉽지 않다. 이러다가 피규어는 구경도 못하는 거 아닐까. 다음 편에는 시크가 활약 좀 해야겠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유리 친구들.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